퇴근하고 오면 불 켜지는 순간에 주인이 온 걸 아는 라떼입니다. 언니 지인분께 선물로 받은 망고스틴 모양 이갈리입니다. 언니 지인분께서는 피그미를 키우시는데 피그미랑 햄스터랑 먹는 게 거의 비슷하다 보니 많이 주시더라고요. 사료, 간식 등. 다행히 라떼가 관심 가져줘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율무 물 먹는 소리에 뭐지 하고 보는 느낌. 안에 노란 이갈리도 있고 오늘 낮에 일어나고 보니 알맹이가 없더라고요. 저장했나봐요. 노란 알맹이는 단호박, 망고스틴 껍데기는 자색 고구마맛 같아요. 색깔 보니 꼭지는 브로콜리인가? 줄은 뜯으면 안 돼. 벌써 데리고 온 지 한 달 정도 됐네요. 그럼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납니다.